불륜이 들킨 후에 우리가 다 이제 남편이랑 맨날 밤마다 싸우고 이게 맞네 저게 맞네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 이런 시기를 다 거치잖아요. 불륜이 들킨 후에 아내분이 뭐 감정 조절이 되겠어요? 뭐 그거를 모른 채 하고 덮고 넘어갈 수가 있겠어요? 당연히 그 싸우는 기간이 있게 마련인데 요 기간에 또 상간녀가 어, 요 틈을 파고들어가지고 이혼을 막 부추기는 거예요. 아니 당신 와이프 정말 지혜롭지 못하다. 당신을 그렇게 사랑하고 가정을 지키고 싶으면 좀 참아야지. 어떻게 그렇게 감정 조절이 안 되고 밤마다 그렇게 당신을 괴롭힐 수가 있어? 아니 다음날 나가서 일해야 되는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면은 당신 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정말 가정을 지키고 싶은 여자가 맞아? 그냥 이거 하나 트집 잡아가지고 당신 죽이려고 드는 것 같아. 아주 대단한 약점 잡았네 잡았어. 이러면서 어, 당신 그렇게 어떻게 살 거야 앞으로. 당신 지금까지 저런 여자랑 어떻게 살았니? 그냥 일단 집을 나와. 일단 집을 나와서 와이프랑 같이 있는 시간을 줄여야지 당신이 살지. 특히나 당신 와이프 애들 앞에서 당신을 그렇게 잡으면 애들이 당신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겠어? 아빠 위신이 너무 떨어지잖아. 아우 예전에 나는 내 남편 바람났을 때 이렇게까지 안 했는데 당신 와이프 정말 징하다. 이러면서 <laughs> 막 이간질을 하면서 집을 나와라. 일단 집을 나와라. 우리 집으로 들어오든지 원룸 하나 얻어라. 이딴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람난 거 들키고 나서 어, 처음에는 바짝 엎드려야지 와이프한테 미안하다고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남편도 자기도 괴로운데 옆에서 이런 악마의 속삭임, 상간녀가 자꾸 나와라 나와라, 왜 그런 여자랑 사냐, 괴로워서 어떻게 살 거냐, 그냥 이혼하는 게 낫지 않겠냐, 평생 죄인처럼 살 거냐 이딴 소리를 하면은 아 그렇지 너무 괴롭네, 일단 집부터 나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집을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